안녕하십니까. 오늘 7월 20일이죠. 오늘 Hot Click 종목 이제 시노펙스인데요. 차트가 후성이네. 시노펙스. 일단 시노펙스 요즘에 좀 올라왔죠. 시노펙스가 올라올 만한 이유가 한 두 가지 정도가 지금 있죠. 하나는 이제 일단은 수소차 관련해서 가지고 뭐 이슈 받은 것도 있지만은 최근에 올라오는 거는 그거죠. 수돗물. 이제 인천이랑 오늘은 뭐 이제 부산, 뭐 파주, 서울 이렇게 또 유충이 나왔다고 하는데, 이제 관련주 이 물 정화 필터 관련 종목이기 때문에 이제 관련해 가지고 시세들이 좀 나오는데, 일단은 뭐 유충이 계속 나올 거냐라는 말은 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겠죠. 이제 그 부분은 이제 제가 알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유충이 계속 나와서 주가가 계속 오를 거다, 이제 이런 건 좀 허무맹랑한 얘기고, 시노펙스가 지금 현재 종목을 딱 봤을 때 이 가격을 좀 건드려야 되는 입장에서 봤을 때 지금 앞으로 흐름이 좀 어떨 것 같냐라고 봤을 때 저는 어느 정도 좀 어느 정도 이제 매물을 좀 정리를 좀 해야 되는 시기가 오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. 오늘 이제 저한테 아까 낮에 질문 주신 분한테는 정리를 좀 하는 편이 어떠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나서 이제 마감하고 보니까 음봉이 떴길래 이제 오늘 영상으로 찍게 됐는데, 일단은 이렇게 분봉으로 좀 봐볼게요. 분봉으로 봤을 때 아침에 제가 이제 말씀드린 이유가 이 음봉을 보고 나서 말씀드렸어요. 이게 사실 5,200원에서 내가 팔라 그러다면 사기꾼이죠. 근데 여기 음봉이 강하게 뜬 거를 보고 나서 거래가 심상치 않게 나왔고, 심심치 않게 나왔고, 그 다음에 상승 추세 충분히 꺾을 만한 크기였기 때문에, 거래량과 크기였기 때문에 말씀을 좀 드렸는데, 결국은 이 음봉이 오늘 만들어진 이 일봉 음봉이 이 앞선 매물들을 조금 정리한, 사실 이제 어제 그제도 좀 나왔어요. 하락할 때마다 거래량이 좀 나오는 것들이 흐름이 나타났었는데, 앞서서 보이죠. 앞서서도 하락했다가 이렇게 장대 음봉에 거래량 실린 게 좀 나오고, 어제는 상승 자체도 거래가 별로 없었고, 이런 흐름 때문에 이제 좀 단기 고점이 좀 오지 않았나. 뭐 조정 좀 나오고 나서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. 근데 일단은 조금 일부라도 좀 차익 실현을 해둘 만한 시점이 좀 되지 않았을까 좀 생각이 좀 들고요. 그래도 조정이 나와서 한 4,000원대 초반까지 갔다가 다시 재차 반등 나오고 뭐 5,000원, 6,000원 갈 수도 있어요. 그거는 지금 당장 판단할 수 있는 일이 아니고, 그거는 뭐 4,000원까지 좀 조정이 나오고 나서 봐야 알겠지만은, 일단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충분히 매물을 좀 줄여야 되는 단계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, 그 근거는 거래량이 있었고, 이 밑에서 보여주는 이 보조지표들 이렇게 있잖아요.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는 하락, 그쵸? 이 뭐 보조지표가 뭔지는 모르겠지만은 보면 다 하락이죠. 지금 보시는 분들 이게 뭔지 잘 모르겠지만 다 하락이에요. 다 하락. 주가는 오르고 있어요. 이런 것들이 이제 이론적으로 뭐라 하냐면 divergence라고 하잖아요. 이제 이런 흐름들이 나타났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는 매도 쪽으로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. 전량 매도까지는 필요 없겠지만은 분할 매도 정도는 필요한 단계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고, 오늘 Hot Click 종목 시노펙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